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모든 분들. 오늘도 신나고 즐거운 음악과 함께 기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TV조선을 비롯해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들이 새롭게 시작되거나 화제가 되면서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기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스터트롯3는 단연 가장 주목받는 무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뛰어난 실력과 개성, 그리고 수많은 스타 가수들을 배출해온 이 경연에서 최근 무서운 기세로 돌풍을 일으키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데뷔 20년차 트로트 가수 김용빈입니다. 단순히 오래 활동한 베테랑 가수를 넘어 새롭고 신선한 무대를 선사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그 이야기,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로트계에는 새로운 신성이 끊임없이 등장하곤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탄탄한 실력과 무대 경험을 쌓아온 가수들이 빛을 발할 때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김용빈인데요. 올해로 데뷔 20년 차라고 하니 그의 나이를 떠올렸을 때 의아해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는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트로트계에 발을 디뎌 어느덧 성인이 되고 또 가수로서도 20년의 세월을 보냈다는 점에서 이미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최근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3에서 보여주고 있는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과 안정된 가창력, 그리고 섬세한 감성 표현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방송 초반부터 줄곧 상위권을 유지하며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매주 시청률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미스터트롯 3의 메인 이슈 메이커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참가자들이 단기간 내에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팬덤을 확장하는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의 팬카페 사랑빈이 보여주는 상승세는 그야말로 경이로울 정도입니다. 최근 발표된 소식에 따르면 팬카페 회원수가 단숨에 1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경연 사상 최단 기록. 그동안 여러 스타가 탄생해온 미스터트롯 시리즈 역사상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1만 명을 돌파한 사례는 전무후무하다고 합니다. 이는 곧 김용빈의 대중적 인기와 팬들의 결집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팬카페 회원수가 많아지는 것은 그만큼 해당 가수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이들이 많다는 뜻이며 실제 경연에서 진행되는 국민 투표나 온라인 인기 투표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이 7주 연속 전국민 투표에서 1위를 놓치지 않고 있다는 점이 바로 그 증거인데요. 이처럼 확고한 팬덤은 결승전 진출 가능성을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팬카페에서는 매 라운드가 진행될 때마다 김용빈을 향한 응원 글, 영상, 사진 등이 쉴 새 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떤 팬은 20년 경력에서 나오는 깊이 있는 가창력에 눈물이 난다. 멋진 무대를 계속 보여줘서 고맙다 등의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죠. 이런 열정이 모여 김용빈의 사랑빈 팬카페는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최근 방송된 준결승 1차전 2라운드에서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현철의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을 선곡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곡은 이미 수많은 트로트 팬에게 사랑받는 명곡이지만 워낙 유명하고 어려운 곡인지라 쉽게 도전하기가 쉽지 않은 편인데요. 김용빈은 이 곡을 자신만의 해석으로 재탄생시키며 청중은 물론 심사위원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평단에서는 정통 트로트의 맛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김용빈 특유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보이스와 감성 표현이 더해져 새로운 분위기를 완성했다는 극찬을 보냈습니다. 이는 그가 가진 탄탄한 기본기와 20년에 걸친 경험이 빛을 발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기술적인 완성도와 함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이 김용빈의 강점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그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 표정과 제스처, 목소리 톤 하나하나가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데 탁월합니다. 덕분에 이날 그의 무대를 지켜본 많은 사람들이 가슴 한켠이 뭉클해졌다. 트로트가 이렇게 감동적일 수 있나 라는 반응을 보였죠. 이날 방송 결과 김용빈은 종합 2위에 오르며 탑10 진입을 확정지었습니다. 물론 경연이라는 특성상 점수가 중요하긴 하지만 단순히 높은 점수 이상으로 청중의 마음을 울린 무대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심사위원 역시 완벽한 테크닉을 넘어 진심이 전해져 왔다면서 아낌없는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김용빈이 보여주는 무대에는 다른 참가자들과 확연히 구분되는 오랜 경력에서 오는 무게감이 있습니다. 보통 20년 차라고 하면 중견 가수로 분류되는데 김용빈은 어릴 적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현장 경험을 쌓았고 시간이 흘러 성인 무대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온 케이스이죠. 이른 나이에 데뷔한 천부적 재능. 김용빈은 12세 때 이미 트로트 무대에 섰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고 가요제를 비롯한 각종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20년간 한 길을 걸었다는 사실이 증명하듯 그는 눈에 띄는 뚜렷한 슬럼프 없이도 착실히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대중의 취향이 변할 때마다 유연하게 스타일을 조정하면서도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결코 놓치지 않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김용빈의 무대를 보면 빠른 템포의 곡부터 느린 발라드풍 트로트까지 소화해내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특히 그가 갖춘 부드럽고 따뜻한 보이스가 듣는 이의 감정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있죠. 팬카페 회원수 1만 명 돌파라는 소식이 그에게 주는 의미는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트로트의 길을 걸어온 그에게 대중들은 이제서야 본격적으로 환호성을 보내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를 두고 김용빈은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짧고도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는데 많은 팬이 그의 진솔한 태도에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네요. 미스터트롯 3를 지켜보는 시청자라면 매주 발표되는 전국민 투표 순위가 얼마나 치열하고 중요한지 잘 아실 텐데요. 여기서 7주 연속 1위를 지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김용빈이 이렇게 강력한 지지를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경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누구보다도 무대를 잘 꾸미는 가수에게 표를 주게 마련입니다. 김용빈은 매 라운드마다 도전적이고 색다른 선곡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확실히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방송에서 보여주는 솔직담백한 모습, 동료 참가자들과의 따뜻한 케미, 그리고 오래된 팬들에게도 한결같이 정성을 다하는 겸손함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킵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 다양한 연령대의 마음을 사로잡을 줄 아는 노하우가 생긴 듯합니다. 10에서 20대 젊은 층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감각이 있고 중장년층 팬들에겐 깊은 공감을 줄 수 있는 트로트 정서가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의 팬카페 ‘사랑빈’ 회원들이 SNS를 비롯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자발적으로 홍보에 나서고 있는 점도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이를테면 투표 독려 캠페인, 이벤트성 굿즈 제작, 그리고 사랑 가득한 응원 메시지로 커뮤니티 분위기를 한껏 달구는 것이죠. 이처럼 팬덤과 가수가 서로 시너지를 내는 구조가 견고하니 투표 결과에서도 두드러진 파급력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6. 결승 진출 여부, 그리고 오는 3월 6일의 결정적 순간. 이제 남은 궁금증은 단 하나, 김용빈은 과연 결승전에 진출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7주 연속 투표 1위, 준결승 1차전 2라운드에서 종합 2위, 그리고 거대한 팬덤까지. 여러 지표가 긍정적인 예측을 가능하게 하지만 경연 특성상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오는 3월 6일 수, 밤 10시 TV조선 별표 별표 미스터트롯3 별표 별표에서 결승 진출자를 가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준결승 2차전 무대 이후 최종 점수와 시청자 투표가 합산되어 결승전에 오를 참가자들이 가려지는데, 김용빈이 이 경기에서 역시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준다면 탑3 내지 우승까지 바라볼 수 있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매번 치열한 접전 끝에 새로운 스타를 탄생시켜왔습니다. 김용빈이 그 영광의 주인공이 될지 아니면 또 다른 참가자가 마지막에 역전 드라마를 쓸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어떤 결과가 나오든 김용빈의 존재감은 이미 대중들에게 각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데뷔 20년 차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김용빈의 무대는 언제나 새로운 에너지를 안겨줍니다. 그렇기에 많은 팬들은 그의 미래 행보가 더욱 궁금하고 기대된다고 입을 모읍니다. 혹여 미스터트롯 3에서 최종 우승을 하게 된다면 김용빈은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에서도 매우 의미 있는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만약 우승하지 못하더라도 이미 방송과 여러 무대를 통해 다져진 그의 영향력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 단독 콘서트 개최, 음원 발매, 혹은 해외 진출 등 팬들의 사랑에 보답할 만한 수많은 기회가 열려있을 테니까요. 중요한 건 그가 대중에게 전하고자 하는 트로트의 맛과 감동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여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김용빈의 경연 무대를 어떻게 보셨나요? 어쩌면 이미 우승이 확정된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아직 예측하기 이르다라며 신중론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것이 곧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고 있다는 점입니다. 3월 6일 밤 10시 TV조선 미스터트롯 3에서 펼쳐질 결승 진출자 발표. 과연 그 순위표에 김용빈의 이름이 어떻게 기록될까요? 노래와 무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의 도전이 꽃길로 이어지길 응원하면서 우리 모두 끝까지 지켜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풍성한 트로트 이야기와 미스터트롯 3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다채로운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테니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